어느 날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물었습니다. 성경에 어떻게 기록되었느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라고 기록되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너도 가서 그렇게 하면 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율법사는 되물었습니다. 내 이웃이 누굽니까? 예수님께서 그때 선한 사마리아인의 말씀을 하십니다. 강도 만난 사람이 있었지. 제사장이 지나갔어. 외면하고 지나갔지. 레위인이 지나갔어. 외면하고 지나갔지. 그 다음 사마리아인이 지나갔지. 그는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응급 조치를 하고 병원으로 옮겨가서 그를 살렸지. 누가 이웃이냐? 그 죽어가는 강도를 살린 사람이 이웃입니다. 그래, 너도 그렇게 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가 VIP 축제일입니다. 우리 이웃에 강도 만난 사람들 많습니다. 힘들어하는 이들, 좌절하고 절망하는 이들, 삶이 곤고한 이들, 그들을 살리는 일에 우리가 쓰임바 된다면 우리가 곧 사마리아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다음 주에 꼭 선한 사마리아인으로 주님께 인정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